여러분, 60세는 단순히 나이 한 살을 더 먹는 시점이 아닙니다. 우리 몸의 면역 사령부라 불리는 흉선이 사실상 지방 덩어리로 변해 은퇴를 선언하는 이른바 면역의 절벽 구간입니다. 실제로 60대 암 발생률은 30대보다 무려 10배 이상 폭증합니다. 사령관이 사라진 틈을 타 암세포가 반란을 일으키는 것이죠. 하지만 두려워만 할 일은 아닙니다. 오늘 저는 세계적인 의학 석학 윌리엄 리 박사가 강조하고 하버드 의대가 주목하는 암세포의 보급로를 끊어버리는 암세포 아사 전략 3가지를 과학적 근거와 함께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암세포의 보급로인 혈관 신생을 차단하십시오. 암세포는 스스로 굶지 않기 위해 주변 혈관을 자기 쪽으로 강제로 끌어당깁니다. 윌리엄 리 박사는 이 혈관 낚시를 끊어내면 암은 쌀알보다 커질 수 없다고 단언합니다. 저는 매일 아침 녹차에 카테킨과 강황에 커큐민을 섭취합니다. 단, 여기서 권위 있는 팁 하나를 드립니다. 강황의 커큐민은 입자가 커서 그냥 드시면 흡수율이 1%도 안 됩니다. 하지만 후추의 피페린과 함께 드시면 흡수율이 무려 2000%까지 올라갑니다. 여기에 올리브유 한 스푼을 곁들이십시오. 이것은 단순한 식사가 아니라 암세포로 가는 고속도로를 폐쇄하는 과학적 공격입니다. 두 번째, 퇴화한 내 면역군대 대신 설포라판이라는 강력한 용병을 고용하십시오. 브로콜리와 양배추 같은 십자화과 채소에 들어있는 설포라판은 암 줄기세포의 증식을 직접 억제한다는 연구가 이미 차고 넘칩니다. 여기서 핵심은 미로시나아제라는 효소입니다. 이 효소는 열에 약하기 때문에 브로콜리를 너무 오래 삶으면 항암 효과는 0이 됩니다. 반드시 5분 이내로 살짝 찌거나 조리 전 미리 썰어서 10분 정도 방치해 효소가 충분히 생성되게 하십시오. 늙어버린 내 면역력만 탓하지 말고 이런 강력한 외부 지원군을 똑똑하게 활용해야 합니다. 세 번째, 암세포가 뿌리내리는 염증성 토양을 완전히 갈아부으십시오. 암세포가 가장 좋아하는 비료는 설탕과 정제 밀가루입니다. 제 식단에서 가장 먼저 퇴출된 녀석들이죠. 대신 저는 매일 생들기름 한 스푼을 선택했습니다. 들기름 속 알파 리놀렌산은 체내 염증 수치를 직접적으로 낮추는 소방수 역할을 합니다. 다만 들기름은 산패가 매우 빠릅니다. 반드시 냉장 보관하시고 개봉 후 한 달 이내에 드십시오. 산패된 기름은 오히려 발암물질이 될 수 있으니까요. 토양만 깨끗해도 암이라는 잡초는 절대로 자랄 수 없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혈관 신생 억제, 설포라판 보충, 염증 제거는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닙니다. 이것은 수많은 데이터로 증명된 60대 이후의 생존 매뉴얼입니다.
오늘 저녁 당신의 식탁 위에는 암세포를 굶겨 죽일 어떤 전투 식량이 올라와 있습니까? 여러분만의 항암 비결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십시오. 서로의 정보가 누군가에게는 생명줄이 될 수 있습니다. 내 몸은 암세포가 감히 발붙일 수 없는 철옹성이 되어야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90대에도 청년 같은 면역력을 유지하는 슈퍼에이저들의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나다움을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백세시대 나다움TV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이 생존 전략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공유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